이초홍 유튜브 데바데 꿀잼.
이 옷 너무 귀엽지 않아요? 한 대, 두 대. 잡았다, 요년. 못 본 척합니다. 오른쪽에 클로젯 있거든요? 한 대. 도끼 충전하고. 얘네 다인큐구나. 다인큐는 어쩔 수 없지 뭐. 한 명 죽이고 시작해야지. 얘 내가 캠핑을 하기, 하고 싶진 않은데 티를 너무 많이 내. 이거 이제 닫혔죠? 루인 못 봤나 이걸? 한 대. 여기다 걸죠? 웬만하면 과몰입해가지고 좀 재밌게 하고 싶은데 얘네 너무 빡세게 하려고 하는데? 얘가 좀 할 줄 아는 친구네. 근데 거기서 맞아요. 이제 이제 막 돌아갈 거야. 탈출 쓰고 브루탈 이 층 브루탈이 된다. Enduring. 하, 얄미우는 것들. 이 층에 있죠?
근데 얘 잡자. 사실 이렇게까지 빡세게 안 해도 뛰었거든요? 살리러 갔다. 왼쪽. 약통 있나 저거? 음. 어, 저 친구는 진짜 대린이가 맞나 보다. 여기 이, 이 픽이 좀 빡세거든? 이 친구는 죽이고 다른 친구들은 그냥 살리게 냅둬야 될 것 같은데? 됐죠? 내릴 거야. 소리 다 내주는데? 어디 있는지? 오. 벽 좀 타본 친구인가? 오. 운 좋았다. 칼제가 딱 있네. 지지.
응?
뭐야. <laughs> 뭐야, 왜 저래?
성욱씨 힘내.
아, 까비! 이게 안 닿네. 너 봤냐? 야, 너 봤어? 어? 어, 나 이거 아직도 못하겠어.
한 대. 이 자식이 어디 거기 숨어 있어. 한 대. 이리 와. 여기 하나 더 있었거든? 한 대. 이리 와. 까비. 한 대. 이리 와. 이리 와. 요 녀석들. 이리 와. 어딜 감히. 나에게서 도망칠 수 있을 거라 생각했나? 응?
도망가는 살인마들은 헨타이라고 놀리고 도망가는 트수들이라 생각하고 혼내주시면 잘하실 거라 생각합니다.
뭐라고? 투수. 그렇지. 너는 죽음뿐이다. 요 요망한 니아 녀석. 멀리 걸려가지고 바칠 스택이나 보자꾸나. 어딜 어딜 감히 거기서 상자를 까. 어딜 감히. 근처에 누구야? 누구 있네? 봐줄게. 일단 저기 있는 친구부터. 한 대! 라고 할 줄 알았어? 두 대! 내가 근처에 있네?
역시 사람은 암시가 중요한 것 같군요.
어딨어?
트수님들 이래도 가능합니까?
메그야, 요 근처에 어디 있는데?
음, 블링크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 푸키푸키 블링크 똑바로 하시라고요. 그렇게 과몰입할 일 아니죠.
이리 와. 음, 늘 새로워. 짜릿해. 너무 좋아. 아우! 아, 짜릿해. 이런 영상은 어때?